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근철쌤입니다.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 벌써 30번째 시간 출발. 혼자서 원서를 읽건 저랑 함께 원서를 쭉 갈 때건 주의하실 것은 어떤 부분이 초급과 중급과 고급에 해당되는지를 스스로 계속 확인하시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하세요. 제가 말씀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책의 원서 다들 갖고 계시죠? 네, 이 책입니다. 그래서 32쪽에서 33쪽 passage 하나씩 잡아왔어요. 먼저 도전해 보실까요? 얘는 중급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자, 긴데 두 부분으로 나눠서 드릴 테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먼저 여기부터 끊을게요. You know, Mitch, now that I'm dying, I've become much more interesting to people. You are always interesting. Oh, Morrie smiled. You're kind. No, I'm not, I thought. Here's the thing, he said. People see me as a bridge. I'm not as alive as I used to be, but I'm not yet dead. I'm sort of in between. He coughed, then regained his smile. I'm on the last great journey here, and people want me to tell them what to pack. 자, 앞에부터 보시고요. 얘가 왜 중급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구어체에서 you know는 당신이 알다시피 란 뜻도 되지만 그냥 추임새로 넣는 말이기도 해요. 있잖아 란 뜻이에요. 여기 책의 저자 미치한테 얘기하는 거죠. 자기의 제자이기도 하고요. 모리 교수의 미치 있잖아. 이제는 이런 상황이니까 now that 이거 중급이에요. 제가 알평문총에서 이근철TV에서 다 해드렸던 거 똑같이 나오잖아요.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란 뜻으로 now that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뒤에 어보가 나와 라는 결과를 보여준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어요. 내가 죽고 있는 그러한 내가 이 죽어가고 있는 상황이잖아. 아이 그래서 말이야. I've become 내가 이렇게 되었지 해서 have become은 역시 중급에 해당됩니다. 완료 형태죠. 내가 죽는 상황이 된 이후로 이렇게 되었다. 그리고 interesting 하는 거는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왜냐 하면 얘가 interested로 쓰이면은 관심이 있는 이란 뜻이고 interesting 그러면은 남한테 관심을 주는 흥미로운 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부러 ing를 쓴 이유는 우리가 분사에서 다 배웠던 것. 네, 그 다음에 이걸 강조할 때는 much more 쓴다는 거. 이것도 여러분 알고 계시죠? 사람들한테 훨씬 더가 much more예요.
훨씬 더 interesting. 네. 그렇게 흥미를 주는 to people. 사람들한테 흥미를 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나 봐. 아니, 내가 죽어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더 갖게 되더라고. 이런 식의 느낌을 본인 입장에서 I, 내가 다른 사람한테 흥미를 준다. 그랬더니 미치가 이렇게 얘기했죠. You are always interesting. 아유, 선생님 항상 그렇게 남들한테 흥미거리였어요. 남들을 즐겁게 해주셨잖아요. 라고 역시 똑같이 썼어요. 그러니까 you are interested 하면 뜻이 완전 달라지는 거죠. 만약에 ed를 썼다면 아, 선생님 어떤 거에 관심이 있으셨잖아요. 라는 전혀 다른 뜻. Oh, 이거는 뭔가 기대치 않았던 발견을 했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oh, 그래? 모리가 smiled, 웃었어요. 그러면서 you're kind. 아예 자네 친절하구만. 이런 건 초급이죠. 네, 이거는 완전 초급. No, I'm not. 아, 저 친절한 거 아니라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 라고, 그쵸? 네, 이렇게. 이 thought은 I thought. 나는 생각했다. 아, no, I'm not. 하고 저 친절한 거 아닌데? 라고 생각했다. 혼잣말했다. 이렇게 번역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문맥에 맞게 중의적인 것들은 찾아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에 100% 뭐 정답이 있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으니까. 자, 그럼 흐름 보시겠죠? 이런 식으로 you know, now that, 그 다음에 interesting, interesting. 아, 여기서 잡아갈 건 빨간 글자 요거밖에 없구나. 자, 상황이 이런 거야. Here's the thing. 여기에 그것이 있어 란 뜻이지만 이게 우리말에서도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있잖아. 이거 말이야. 이게 이런 거야. 우리말에서도 이게 이런 거야가 이게는 뭐고 이런 거야는 뭐예요? 그렇게 그냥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중급에 해당되는 표현으로 단어는 초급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런 거야. 있지 말이야. 이 법칙이라는 게 이런 거라고 하면서 얘기했어요. People, 아이 사람들이 see me, 나를 보잖아. 마치 하나의 다리처럼 보더라고. 예. 자, 교량이란 이야기죠. 그래서 see A as B 할 때 이거는 문법이 아니라 see라고 하는 동사가 가지고 있는 뒤에 as가 나오면 A를 B로 간주하다, 생각하다는 뜻의 구문이에요. 아까 나왔던 now that 같은 것은 구문일 수도 있지만 문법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여기 또 나왔어요. As, as 하는 거. 이게 분석을 할 생각은 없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잡아가야 돼요. 예, 그래서 I'm not alive. 나는 살아있지 않아. 그럼 뭐예요? 죽은 사람의 좀비예요? 아니죠. 그러니까 뭐를 비교하는 거죠. 뭐만큼 해서 as가 나온 거죠. I used to be. 이거 문법이죠. used to가. 예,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으로 알평문총에서 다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쉽게 오시는 분들은 넘어가시면 돼요.
As I used to be. 내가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그렇게 완전히 팔팔 살아있진 않잖아. 예. 그래서 하지만 I'm not dead, I'm not yet dead. 내가 죽은 것도 아직 죽은 것도 아니고 말이야. 그래서 예, yet. 이게 본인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거죠. 나는 말이지 이 sort of 이건 표현이에요. 예, sort of는 일종의 이란 뜻이에요. 아, 일종의 내가 in between 이거 정해진 표현이라고 제가 잘 여러분한테 여러 번 설명드렸었죠. 예, 사이에 있는 중간을 in between이라고 쓰는 거예요. I'm sort of in between. He coughed. <laughs> 이렇게 이제 기침을 또 하고는 then 그런 이후에 이거 많이 나왔던 거. Regain은 그냥 단어일 뿐이에요. 얘를 몰랐다면 단어를 보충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가 다 해석이 된다면 이거를 그냥 단어로 취급하면 끝. 그의 미소를 다시 얻었다. gain이 얻단 뜻이죠, 얘가. 그래서 다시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기침을 하고는. I am on the last great journey. 어떤 여행에, 그렇죠. 그것에 딱 달라붙어서 간다라고 해서 on a trip처럼 on the journey라고 이렇게 on이라고 쓴다는 거. 이거 역시 문법에서 제가 전치사에서 해드렸어요. 그런 게 다 실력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지점에서 내가 실력이 부족한지를 파악하시란 뜻이에요. 어떤 강의를 듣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초가 중급, 고급까지 쌓이는지 그걸 구분하시란 뜻. I'm on the last great journey. 마지막으로 그 마지막 위대한 내가 여정을 지금 하고 있잖아. 그게 마지막 여정이 뭐예요? 그렇죠. 죽음에 다다르는 거죠. 여기서 말이야. 그리고 사람들이 people want me. 나를 원하더라고. 이거는 역시 문법이죠. 예, 그래서 want to 예, 부정사라고 하는 거. 이거 복합적으로 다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래서 to tell them. 아예 자기네들한테 나 본인들이 사람들이 말이야. 아, 지네들한테 말해달라고 하더라고. What to pack. 아, 무엇을 짐을 싸야 되는지. 이게 pack이란 단어가 뭐 눈 따위를 뭉치는 것도 팩이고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꽉꽉 누르는 것도 팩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짐을 싸는 거죠. 그런데 얘가 짐을 꾸리다는 뜻으로 연결해야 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그 앞에 journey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 내가 마지막 여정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아이 뭐를 꾸려가야 되는지 자기네들한테, 그러니까 죽어가는 사람의 입장에선 마지막에 정리하기 위해서 저승 갈 때 뭘 가지고 가야 되나 라고 하는 거. 아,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달라 라고 의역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이 안에서만 정말 많은 문법들이 빨간 색깔로 다 나왔죠. 구문도 나왔고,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want, 사람, to 이 정도까지 하시면은 오늘 사실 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돼요. 복습 한번 해볼게요. 끊겠습니다.
You know, Mitch, now that I'm dying, I've become much more interesting to people. 요거 목소리 바꾸어 드릴게요. You know, Mitch, now that I'm dying, I've become much more interesting to people. You are always interesting. Ho! Morrie smiled. You are kind. No, I'm not, I thought. Here's the thing, he said. People see me as a bridge. I'm not as alive as I used to be, but I'm not yet dead. I'm sort of in between. He coughed, then regained his smile. I'm on the last great journey here, and people want me to tell them what to pack.
후반부 봐볼까요? 여기는 중급이 아니라 중상급이에요. 자, 얘도 두 부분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부분만 먼저 볼게요. I cannot tell you why he received me so warmly. I was hardly the promising student who had left him 16 years earlier. Had it not been for Nightline, Morrie might have died without ever seeing me again. 자, 보세요. 나는 할 수 없었어요. I cannot tell you. 당신한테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가 received me, 나를 받아줬는지 그렇게 따스하게. 그럼 거기에 대한 이유를 밝혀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리 어려운 구문은 아니에요. Why 뭐 했는지 말을 해줄 순 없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라는 뜻인 거고 hardly는 문법 시간에 해드렸죠. 알평문청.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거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 not이 없지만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나는 거의 뭐뭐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Promising, 전도 유망한. 이게 단어 시간에 했었죠. 이게 약속하는, 전도 유망한 그런 학생은 아니었어요. 어떤 학생이었어요? 이게 문법이죠. 예, who had left him. 그를 떠났다. 예, 그와 헤어졌던, 그러니까 수업을 받고 떠났던 가장 그렇게 전도 유망한 학생은 아니었어요. 라는 얘기는 제자들 중에 똑똑한 사람도 많은데 나는 그 중에 한 명은 아니었다는 얘기죠. 언제요? 16 years earlier. 과거에서 과거보다 더 앞선 걸 얘기할 때는 ago를 쓰지 않고 이렇게 그보다 앞서서라는 뜻의 earlier를 써요. 이거는 중상급의 문법이니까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여기에 ago 아니고 earlier. 그 다음에 오늘 나온 것 중에서 얘가 제일 어려워요. 예, had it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는요. 이거는 예전에 한번 살짝 나온 적이 있는데 뭐가 아니라면 이란 뜻이에요. 아니었었더라면 이게 더 정확하죠.
If it had not been for, 뭐뭇이 아니었더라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최고급 문법이라서 여러분이 보실 때, 자, 보세요. 요렇게 있으면 요거를 한번 요렇게 놓고요. 최상급입니다. 이건 상급이에요. 그래서 항상 포인트는 had it not been for, 뭐뭇이 아니었더라면이라고 끝날 수 없고 뒤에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나이트라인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아니었더라면 모리 교수는 이렇게 할지도 몰랐을 텐데. 그렇죠. might have died. 이거 나왔었죠, 여러분 이미. 문법에서 다 정리해 드렸던 겁니다. 할지도 몰랐었다. 모리 교수는 아마 돌아가셨을지도 몰라요. 뭐뭐 하지 않은 채로. 그래서 without ing도 여러 번 나왔었죠. 그러니까 그만큼 실전에 해당되는 수많은 문법들이 다 살아있더라. 예, 그래서 without ever, 예, 결코, 그러니까 여기서 ever는 강조예요. 그냥 seeing me again, 나를 다시는 보지 못한 채로, 예, 볼 수 없었던 채로 돌아가셨을지도 모르잖아요. 나이트라인을 내가 보고 연락을 드린 거니까. 자, 됐죠, 여러분? 여기에 상급에 해당되는 문법, 예, hardly, earlier, who, had it not been for, might have died. 그 다음에 without ing까지 아주 각종 시험에 나오는 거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I had no good excuse. 자, 이거 excuse 아니에요. 명사니까 여기서는 변명이란 뜻이에요. 이것도 알아두셔야 되겠죠? 실례합니다 라는 뜻 말고 나는 좋은 변명거리가 없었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무엇을 제외하고, 이것도 역시 문법으로 해드렸죠. Except the one, 어떤 건데요? That everyone these days, 이거는 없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요즘에 란 뜻으로 이거 정해진 표현이에요. 이건 문법이 아니라 어떤 표현인 거죠. 표현. 그렇죠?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s가 붙은 거죠. Seems to have. 아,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듯한 그러한 변명거리를 빼놓고는, except가 그런 뜻이에요. 빼놓고는 제가 이렇게 연락을 못 드렸던 것에 대한 변명거리가, 좋은 변명거리가 없어요. 근데 그게 뭔데요? I had become, 이렇게 되었다는 거. Too wrapped up. 이거 이런 거에 너무 뭐랄까, 내가 모르는 표현이야 라고 겁을 내지 마시고요. wrap이 뭐예요? 싸는 거잖아요. 포장하는 거. Wrapped up. 완전히 쌓여 있었다. 너무나 심하게 쌓여 있었다. 지나친이란 뜻의 얘가 훨씬 더 중요하죠. 아, 내가 어디에 푹 쌓여 있어서, 몰입해 있어서 몰랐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wrapped up in the siren song of my own life. 우리가 여러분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매력적인 목소리로 선원들을 유혹해가지고 배가 이렇게 난파되도록 만들고 죽음에 이르도록 만드는 사이렌 요정들 있잖아요. 거기서 나온 게 우리가 아는 사이렌이에요. 자, 그래서 wrapped up in the siren song, 유혹의 노래 혹은 유혹의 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내 인생에 늘상 나한테 말하는 야, 너 바쁘잖아. 뭐 사람들한테 어떻게 연락하고 지내? 너 바쁜데. 이런 식의 것을 siren song이라고 얘기한 거고 거기에 너무 매몰돼 있었다. 몰입돼 있었다. 그래서 그 말은 뭐예요? I was busy 하고 모를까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자, 됐습니다. Except 하나 잡아가시고요. To 부정적인 뜻이 있더라. 자, 여기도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I cannot tell you why he received me so warmly. I was hardly the promising student who had left him 16 years earlier. Had it not been for Nightline, Morrie might have died without ever seeing me again. I had no good excuse for this, except the one that everyone these days seems to have. I had become too wrapped up in the siren song of my own life. I was busy. 됐습니다. 자, 죽음은 삶을 끝내는 것이지 관계를 끝내는 것은 아니야. 이런 내용들이 또 다음 시간에 쭉 연결이 되니까 오늘 30번째 네. 모리와 함께 화요일 어떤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초급이니 중급이니 고급이니 이걸 구분하면 실력이 쭉쭉 느실 테니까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주위에 추천도 감사드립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가시기 전에 뭐 해야 되는지 알고 계시죠? Bye.